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십일월 십육일 일일 물가 변동 탑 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의 정보는 공공기관의 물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집했습니다. 십 위는 삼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수입 소고기, 갈비살 미국산으로 어제 백 그램당 사천삼백이십칠 원에서 백삼십일 원 상승한 사천사백오십팔 원입니다. 구 위는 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한 물오징어 영은의 냉동 중으로 어제 한 마리당 오천오백육십 원에서 백칠십삼 원 상승한 오천칠백삼십삼 원입니다. 팔 위는 삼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소갈비 일 등급으로 어제 백 그램당 육천백십팔 원에서 이백삼 원 상승한 육천삼백이십일 원입니다. 칠 위는 삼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소양지 일 플러스 등급으로 어제 백 그램당 오천팔백사 원에서 이백사 원 상승한 육천팔 원입니다. 육 위는 삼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한 소 안심 일 등급으로 어제 백 그램당 일만 이천칠백사십구 원에서 사백팔십팔 원 상승한 일만 삼천이백삼십칠 원입니다. 오 위는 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한 가리비, 해망가리비 홍가리비로 어제 일 킬로그램당 팔천삼 원에서 삼백십사 원 상승한 팔천삼백십칠 원입니다. 사 위는 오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수입 소고기, 갈비 호주산으로 어제 백 그램당 사천삼백십육 원에서 이백십칠 원 상승한 사천오백삼십삼 원입니다. 삼 위는 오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미나리로 어제 백 그램당 천오백이십팔 원에서 팔십이 원 상승한 천육백십 원입니다. 이 위는 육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수입 돼지고기 삼겹살으로 어제 백 그램당 천사백오십오 원에서 팔십구 원 상승한 천오백사십사 원입니다. 일 위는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수입 소고기 갈비살 호주산으로 어제 백 그램당 이천구백구십사 원에서 사백구십구 원 상승한 삼천사백구십삼 원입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십일월 십육일 일일 물가 변동 탑텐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셔서 매일 업데이트되는 물가 정보를 얻어가세요.